나이스! 오케이! 한 번 더 때려! 뒤로 당겨! 수비야 뒤로!
안녕하세요.
심판하다가 뛰고 또 심판하고.
몇 경기 하시는 거예요?
열 경기, 열 경기.
일단 심판 몇 경기?
열 개.
열 개.
네.
어, 근데 다섯 개 아니었나? 늘었네요, 두 배로.
두 배로 늘었어요.
열 경기 하시고 몇 경기에 시작하세요?
스물한 번째 경기.
그리고 또 이제 복귀하시는 거예요?
아, 네.
와, 나 같으면 일 경기로 해달라고 할 만큼 해. 근데
아 근데 뭐 형이 잘못한 건 아니야. 정확히 먹을만 하다기보다
내가 그, 내가, 내가 비행기가 여기 나왔는데 안 했어. 내가 뭘 잘못.
욕을 할만하다는 게 맞는 거 같아. 어디 좀 풀어야 돼.
됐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즈모 모바일 쓰리 사셨구나.
네.
반바지인데 어, 지퍼만 없으면 예, 때만 안 달리면.
네, 안녕하세요. 여기가 선수 대기실.
이거 이거 내가 이거 색깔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간단하게 룰 미팅 진행하겠습니다. 룰 미팅 해야지 경기가 시작될 수 있으니까 잠시만 주목 좀 해주세요. 밑에 잠시만 나중에. 자, 안녕하십니까. 케이엠엠에이 심판 오대환입니다. 저희는 일단은 삼 배심대 총채점제예요. 비슷하게 경기를 하셔도 삼 대 영이 나올 수 있다는 점 항상 생각하시고, 그리고 무승부인 경우도 배심 두 명이 무승부를 선언하고 한 명이 승을 선언해도 이건 무승부가 됩니다. 그러니까 두 명 이상이 승을 선언해야지 승리가 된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저희 케이엠엠에이 심판진들은 경력이 좀 오래된 심판들로 다 구성되어 있어서 여러분들 안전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그래서 세미를 제외한 그 novice나 아마추어는 조금 위험한 각도가 나오면 정지를 시킬 수 있다는 점도 항상 유념을 하고 계셔야 돼요. 자, 그리고 저희가 케이지에 기댄 상태, 그러니까 즉 케이지가 없으면 넘어지는 상태를 그라운드 상태로 저 봅니다. 예를 들어서
네, 이제 경기장 있는 이 층으로 다시 내려갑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어디, 어디 커피죠?
네, 핸즈커피 다운타운점이요.
렌츠 커피. 아, 그 책방 있는 데 아닌가요?
아, 만화카페 골방. 네.
아.
뽀빠이 연합이요. 저희 십 분 뒤에 시작할게요.
아,
안녕하세요.
아니요.
지금 뭘 준비하고 계신 거죠?
이제 채점표 준비하고 있습니다.
채점표. 오늘 총 몇 경기인가요?
총 사십구 경기로 알고 있습니다.
아, 사십구 경기. 오늘 집에 늦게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차표를 취소하고 차 끌고 왔습니다. <laughs> 언제 갈지 몰라도.
오늘도 많은 수고 부탁드릴게요.
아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느 코너요? 블랙 코너요.
갈등이 된 거는 아
자기 코너, 자기 코너 잘 알아야 돼.
저희는 그쪽으로 용준이 형의 방향대로 아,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정영준 대장의 방향대로.
네.
맞습니다.
왜냐면 그분은 이제 살림을 하셔야 되고, 어, 굶어 죽지 않기 위해서 모든 걸 해야 되기 때문에 형의 그 방향이 너무 맞아요.
변상민 선수 입장. 레드코너 김현민 선수 입장.
민우도 네, 지금 전력 가져야 돼.
이번 경기 주심은 유영규 심판입니다.
선수 중앙으로.
김현민 대 이상민입니다. 이번 대결도 어, 오, 이, 삼의 대결.
터치 밸런스. 코너.
실력 차이가 납니다.
레디?
근데 나이가
레디?
선수 입장하겠습니다. 블루코너 노경덕 선수 입장. 노경덕 선수 입장. 레드코너 전동혁 선수 입장. 이번 경기 주심은 유영규 심판입니다.
그 청리대라고 했을 때 단단해지마 생각이 났어요. 거의 바깥에서 바깥에 하다가 안으로 들으면 그냥 공공 걸어버리는 거예요.
그게 사실 말이 쉽지.
이번 경기는 블루코너 노경덕 선수의 이 라운드 사십 초 티케이오 승입니다.
네. 시상하겠습니다. 선수 가운데.
오늘 심판으로 고생해줬던 영규 심판님은 오늘 시합을 위해서, 시합 출전을 위해서 대기실로 가셨습니다. 미리 저기 어, 그러다가 또 자기 경기하고 심판도 복귀할 거예요.
오늘 제자분 몇 명 출전하신 거예요?
세 명.
세 명. 두 번째. 블루 코너.
아, 블루 블루. 아, 죄송합니다.
오케이. 시상하겠습니다. 시상할게요. 예, 그대로. 스톱. 오케이. 서로, 서로 좀 붙어. 서로 붙어. 오케이. 하나, 둘, 셋.
어, 어.
한 번 더. 하나, 둘, 셋. 예. 세컨로서 세컨.
선수가 최근에 아쉽게
선수 가운데. 선수 가운데.
이 사람은 유에프씨에서 이기던 지던 남자로서 그냥 부러운 사람이에요.
오케이. 이쪽으로 살짝 스톱. 오케이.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셀카.
어, 어, 어. 조연 말고 주연이 어울리는. 그렇죠, 그렇죠.
좋습니다.
소식을 본인이 직접 저희 케이엠엠에이 중계대 전에 따끈따끈하게 자기 소식을 자기가 따끈따끈하게 전해주고.
자, 이 부 룰 미팅 뭐 이 분이면 끝납니다. 잠시만 주목해 주시고. 자, 일 부에서 들으신 분도 계시겠지만 한 번 더 뭐 듣는다고 생각하시고, 저희는 어, 저희는 삼 배심 총채점제입니다. 그래서 비슷하게 경기를 했다 그래도 삼 대 영이 나올 수 있다는 점도 생각해 주시고, 그리고 시합을 하다 보면 선수가 시합을 정지 이렇게 브레이크를 하는 경우가 가끔 있는데 심판 믿어주시고 선수가 먼저 이렇게 정지 선언을 하지 않습니다. 노블로도 그렇고 저희가 판단해서 말기고 진행을 시킬 테니까 저희 잘 따라주시고, 저희 심판진들은 사실 여러분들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기 때문에 음, 그렇게 지시사항 좀 따라주시면 좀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좀 애매하고 이런 상황이 있으면 사전에 질문하시고, 기본적인 룰은 공지사항에 충분히 기재되어 있으니까 관장님 선수들도 어느 정도 다 알고 계시겠지만 좀 애매한 부분을 두 가지 말씀드리면, 케이지에 기댄 상태가 저희 그라운드로 판단해서 어, 스탠딩에서 할 수
저희 식구들도 형부 많이 보시더라고요. 아, 진짜? 많이 기술 때. 아니, 아니. 아, 때면은 우리 그 그 우리 한국에 있을 때. 네네네. 오늘 또 상대로 만나가지고. 어? 아, 그런 거야?
아, 페어플레이 합시다.
이렇게 만났어? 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어제 동지가 내일의 적이고.
그러니까.
저희 티셔츠 다섯 장 팔렸어요. 오. 저 이따가 또 얘기해야 되겠다. 이만 구천 원.
아, 준비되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 어, 방금 우리 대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제가 입고 있는 이 티셔츠가 지금 다섯 장이나 팔렸다고.
네. 아, 다섯 장이나 팔렸나요?
네, 방송한 지 지금 한 시간밖에 되지 않았는데 홍보 효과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아, 예상하는 판매 실적을 훌쩍 뛰어넘었습니다.
어? 뭘 예상하셨어요?
아, 이건 거의 백 퍼센트 이상 달성한 것 같거든요.
아.
밀면서 하는 게 가드로 말할 여유가 있다는 게 진짜 좋은 거다. 근데 손 크게 쉬어, 손 크게 쉬어. 너무 잘 크게 쉬어.
형 위아래 자꾸 써서 주는 거야.
크게 너무 잘 맞췄거든. 단순하게 우리가 했던 거 그냥 이제 뭐라 했겠다.
파이팅.
Second out. Second out. 선수 입장하겠습니다. 블루 코너 백한결 선수 입장. 레드 코너 백성범 선수 입장. 이번 경기의 주심은 신재영 심판입니다.
넘어오는 게 있지 않습니까? 확실히 아마추어는 진짜 더
뭐 때도 이런 부분을 질문을 했을 때
안녕하세요. 오늘 몇 경기예요?
오늘 사십일 경기입니다.
헤비급? 예, 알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파이팅!
뭔가 또 한탄하게 되고 이런 게 있잖아요. 이두리 선수는 어떻습니까? 좀 세월을 무상한다든지 내가 옛날에 진짜 그래도 어?
레드코너 안상혁 선수 입장. 이번 경기의 주심은 한진우 심판입니다.
제가 말하는 건 맞아요. 강의시는
선수 입장하겠습니다. 블루코너 비아체슬라프 선수 입장.
일어나서 일어나서 포기하지 말고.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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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지금 정신 멘탈 정신력.
흥분하지 말고.
Хорошо, попадешь, братан, его вырубишь, он боится.
알았어, 알았어.
Выруби его просто.
안녕하세요.
세컨로 왔습니다.
<laughs> 누구 세컨?
네?
누구 세컨?
아, 팀매드 뭔가 이징양 이동하 선수.
아.
미친놈 한 명 나왔습니다. 코리아 페리 플랫.
어, 안녕하세요. 어쩐 일로 왔어요?
저 세컨로 왔어요.
아, 여기서 자주 뵙네요.
어,
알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네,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 어떻게 오셨어요?
아유, 동생 막내.
아, 몇 경기예요 오늘?
삼십일 경기 다음, 다음이죠. 네, 다음.
사 부 첫 경기?
네.
알겠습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어, 안녕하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오늘?
네?
누구, 누구 세컨?
아, 여기 이종호 선수랑.
아, 안녕하세요. 네. 몇 경기 오늘?
저 삼 부 일 경기
했어요? 그, 나머지?
사 부 다섯 번째.
몇 경기예요? 사 부 다섯 번째? 네, 파이팅 하십시오. <laughs> 오, 안녕하세요. 오늘 뭐 어떻게 왔어요?
아유, 동생들.
아, 오, 안녕하세요. 아, 몇, 몇, 몇 분 출전하신 거예요? 두 분? 사, 사 부, 오 부.
사 부.
파이팅. <laughs>
세 번째다. 세 번째다.
안녕하세요. 아, 오늘 경기 너무 잘 봤어요. 그 진짜 아니, 정한국 선수의 경기를 보는 것 같았어요.
아닙니다. 저는 이렇게 안 합니다.
<laughs> 어때요?
저는 이렇게 안 해요.
오늘 경기 뛰고 소감?
어, 정말 배운 것 같습니다. 배우고.
네.
다음에 또 더 확실하게 하겠습니다.
아, 다음에 또 나오실 건가요?
아, 당연하죠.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파이팅! 안녕하세요. 아, 오늘 킥이 너무 멋졌어요. 예, 승리 소감.
운이 좋아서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어, 어, 저는 이게 킥 베이스가 되게 좋아갖고 태권도 선수로 알고 있는데, 아, 고등학교 때까지?
네, 고등학교
아, 어떻게 하다 또 엠엠에이로 전향했나요?
이제 티비에서 많이 나오고 운동은 계속 하고 싶은데 또 태권도는 어떻게 성인부가 잘 없다 보니까 또 창석 관장님, 저희 사부님 만나가지고.
네. 음, 어떤 사부님? 이창섭 관장님?
네네.
아, 실례지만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올해 서른다섯 살입니다.
아, 바, 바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열심히 하고 있어요.
열, 열심히 해서 프로에서 만나겠습니다.
또 기회가 된다면 한번 해보고.
네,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자, 어,
어, 링 챔피언십 대표님이 어떻게 오늘 여기 오셨나요?
아, 예.
<laughs> 놀랐습니다.
아, 놀러 왔습니다.
선수 입장하겠습니다.
아이고.
선수들 좀 좋은 선수들 좀.
블루코너 최형규 선수 입장.
아, 스카우트 하기 위해서.
네, 아,
<laughs>
레드코너 김재번 선수 입장.
이따 뵐게요.
예.
네.
그냥 기분 나쁘게 나는 그냥 그냥 툭툭 그냥 건드는 거야. 그리고 두 개, 세 개, 네 개 진짜
너무 영혼 없는 얘기였네.
네, 오 부 일 경기.
진지하게 다 진짜.
이렇게 영혼 없을 수가 있나?
그럼 네가 체력 빠지고 상대 때릴 게 너무 쉬워. 마음으로는 그냥.
레드코너 김재번 선수 승리입니다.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네.
하나, 둘, 셋. 이번에 오른손으로 파이팅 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들어가세요. 자, 레프리 팀 식사하러 다 바로 가시면 되고요. 어, 그, 저기, 금강 가시면 되고, 네, 스태프분들 청소 마치고 바로 같이 이동하시면 돼요.
네.
올라가시면 됩니까?
<laughs>